내가 이 도구청 이렇게 무슨 거 같고
보장하지 않습니다. 만기 환급금이 없는 80세나 월납 40세 기준 보험료 남자 39,060원, 여자 31,110원입니다.
어디 얘기하는 거야? 충청도 얘기하는 거야? 아니면 충청도 얘기하는 거야? 충주? 응.
무해지 환급형으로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이 없습니다.
근데 거기는 애들 저기 모욕하기는 좋은데
청약일로부터 30일 내 보험증권 수령 후 15일까지 청약 철회가 가능하며 3일 이내에
응.
그
보험료를 청약 민옥취, 약관 및 청약서
아, 저기 저 개울?
개울이 아니고
위조 후 설명 의무 불이행 시 계약
나 한 번 빠져 죽을 뻔했어.
그 춘봉.
성립일부터 3개월 내 취소 가능합니다.
어, 거기 있잖아. 둔복이라 그러지. 이렇게 이렇게 개울 있잖아.
기존 계약 해지 후 신계약 체결 시 인수 거절, 보험료 인상 또는 보장 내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
그래서 홍수 나면 돼지도 떠내려오고. 나 그래서 한 번, 그런데 수영을 못해. 그때 한 번 빠져 죽을 뻔해가지고.
계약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 확인 바랍니다.
그래서 수영 물이 무서워, 나는. 엄마 거기 생각나는구나. 거기서 막 밤에 목욕도 하고. 응.
아유, 집에 가서 그냥 이렇게 제 동생 살려달라고 그냥.
응. 아이, 엄마 기억력 좋다. 나도 잊어버렸네. 그 밤에 되면은 가가지고 목욕하고. 근데 한 번 있잖아. 막 거기 맨날 수영했잖아. <gasps> 물이 이렇게 찬 거야. 그래 들어가지 말라는데 들어간 거야.
근데 거기는 사람이 들어가면 이렇게 도구청까지 이렇게 깊은 것까지
어. 아, 미안해. 엄마.
그냥
어.
성형을 하나 하잖아.
하나 사다 놔야 되겠어.
성형을.
성인 게 없어. 그래서 이거 하나 새로 사줘야 되겠어. 엄마는 그래도 거기 얼마 안 살았잖아. 우리끼리 살았잖아. 응? 우리끼리 <laughs> 저기 뭐야. 어렸을 때부터 밥 해먹고. 응?
난 어젠가 이쪽에서는 어떤 저쪽 저 할머니 옆에 거기 누가 와서 저거 했는데 만영이 얘기 같아.
응, 응, 음,
그래서 그 신경을 그냥 되게 자는 그래.
음,
그래서 이제 엄마가 애들만 데리고 다니까 정말 그때 뭐 호되기 하나 가지고
음, 음,
막내라고 개만 깔아주고 지 호되기가
음. 그러니까 만영이만 데리고 다녔잖아. 엄마, 아버지한테 갈 때.
만약에
분도하고 나하고 은주 언니는 그냥.
아니야 안 되는 거야.
음.
야, 근데, 아이고, 참, 친척도 다, 아버지가 그렇게 좋아하면 소용 하나도 없어.
필요 없어. 그러니까.
그, 애들을 은주가 반항일 거야 데리고 서울에 눈이 막 펑펑 빠지는데, 그때 눈이 많이 왔어.
음, 음, 음.
그런데 왔다 왔다 가는데 차비 하나도 안 주고.
누가?
여기 뭐 숙이?
숙이, 아,
숙이 걔는 그냥 콜라만 다 먹여.
맞아. 콜라 엄청 먹여가지고 그냥 애가 그냥 완전 우리도 먹고 싶어가지고 옆에서 <laughs> 그래도 안 줘.
근데 애들 차비 하나도 안 줘. 그냥 그 눈 속에 왔는데 그냥 던져보는데 그 은주가 데려와서 그렇지.
음, 음, 그러니까 그 어렸을 때 그 숙이 그때 같이 안녕하세요. 같이 학교 다녔거든. 근데 있지 걔는 막 햄버거 사주고 옛날에는 콜라하고 햄버거가 되게 비쌌거든.
여사님, 고성남 할머니 오늘 소변이 안 나왔어요?
우리는 옆에서 먹고 싶어도 하나도 안 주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숙이가 완전 돼지 됐잖아 지금.
그러니까 제가 그냥 뚱뚱뚱뚱 만들어.
어, 어. 그러니까 너무 먹었어 그거.
우리 선생님들이 전체를 계속 안 된다는데 언제 정도에 된 것 같아요?
콜라하고 맨날 그런 거 어렸을 때. 그때 옛날에는 콜라가 엄청 비쌌어.
내일 대학 들어가는
음.
그때는 뭐 비싸서 비싸서 먹지도 못해.
날짜가 맞나?
귀했잖아. 그 우리는 먹고 싶어 그 옆에서. 응. 근데 그게 좋은 게 아니야.
그 눈 속에
안 먹길 잘했지.
애들이 눈이 이제 막 펑펑 아주 쌓여서 그냥
응,
그거 누구랑 같이 보래?
흰 위에까지 막 올라왔었어.
박순녀랑 다 같이 동거든?
응,
어, 그래, 그때 들어간다.
근데 그렇게 추운데 왔다 가는데
내일 또 들어간다.
응.
여기도 다 들어가?
사위 하나도 안 줘.
예.
그러니까.
근데 여기는 쌌는데?
박순녀님도 내일 3일 된 것 같던데?
나는 그때 저기 뭐 우영이 엄마랑 있었잖아.
박순녀, 임금네는 싸고, 어순다도 제가.
우영이 엄마랑 있었는데.